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에 올라온 광고 내용을 제가 우연히 들어보니까 피부열을 내려준다는 화장품 광고를 보고 피부에 외용제를 발라서 피부열을 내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피부열은 어떻게 발생하는지, 어떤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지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피부열은 피부에 발생하는 열감이나 표피에 발생하는 열을 말하는데, 일반 시중에는 피부열을 내려주는 제품 광고가 많습니다. 대부분은 수분크림 제품으로 일시적으로 열을 떨어뜨려서 완화시켜주는 제품이어서 바르게 되면 약간 쿨링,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는 있지만 피부열을 근본적으로 치료해주는 방법은 아닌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햇볕에 노출된 후에 일시적으로 열자극을 받아서 발생하는 피부열에는 피부열을 내려주는 제품을 바르면 물론 효과가 있겠지만 피부 기능이 떨어져서 오랜 동안 반복되어 나타나는 피부열에는 피부열을 내려주는 제품은 일종의 냉찜질 정도의 일시적인 완화 효과만 있을 뿐 피부열을 근본적으로 개선시켜주는 방법은 아닌 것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피부열이 발생하는 원인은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체온 조절 작용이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은 피부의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배출되어 정상 체온을 유지해주는 작용을 말하는데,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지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러 있으면 피부에서 열감을 느끼게 되는데, 피부 기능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피부열은 체온 조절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치료해야만 증상 개선이 되는 것입니다. 피부에서 열감을 느끼면 많은 분들은 몸에 열이 많아서 발생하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피부열은 몸에 열이 많아서 발생한 증상은 아니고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오랜 동안 피부 열감을 겪게 되어 한의원에 가시면 몸에 열이 많아서 또는 오장육부에 열이 많아서 또는 열독이 있어서라는 원인 진단을 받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저는 위와 같은 원인에 의해서 피부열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조절 작용, 열이 배출되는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것을 원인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열이 많아서 라고 진단하는 경우에는 열을 내려주는 한약을 복용하는 방법으로 치료하게 되는데, 열을 내려주는 한약을 복용하면 일시적으로 열을 내려주기 때문에 한약을 복용할 때는 피부 열감이 떨어질 수 있지만 한약 복용을 중단하면 피부열이 다시 반복하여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열은 열을 내려주는 치료 방법으로는 근본적인 치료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며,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되도록 해야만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하다 저는 설명을 드립니다. 우선 피부열을 개선하기 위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여 땀을 흠뻑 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외부로부터 열을 일시적으로 자극받았을 때 급성으로 발생하는 피부열은 냉찜질을 하시면 되지만, 열을 자극받지 않아도 항상 피부에 발생하는 피부열은 증상부에 따뜻한 물수건으로 온찜질을 하여 땀구멍을 열어주어서 열이 배출되도록 해야만 합니다. 오늘은 피부열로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